종자독서 90번째입니다. 2020년에 출간해서 대히트를 친 해빙, 혹시 기억하시나요? 해빙의 공동 저자인 이서윤 작가의 오래된 비밀을 읽었습니다. 이 사람의 직업은 운 컨설턴트입니다. 연세대학교 경영학을 전공하고 서울대학교 행정대학원에서 석사학위를 받은 사람인데요. 천하의 대세와 인간의 운명을 정확하게 짚어내기 위해서 30년 동안 주역, 점성술 등 동서양의 운명학 공부에 몰두한 사람이고 4만여 명의 운명학적 특징을 분석한 데이터베이스 작업을 통해서 일관된 운의 원리와 특징을 연구하고 있다고 하네요. 이 사람의 컨설턴트 비용이 얼마나 될 것 같아요? 한 시간에 무려 800만 원. 그러니까 당연히 우리나라 1% 정도의 부자들만 상대하겠죠. 어쨌든 저는 책을 읽으면서 가장 많은 밑줄을 그었습니다. 머리말에는 우리의 생각이 말이 되고 습관이 되고 성격이 되고 마침내 운명이 된다. 그렇다면 좋은 현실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우리는 어떤 태도와 전략을 취해야 하는가? 이 키 메시지가 이 책의 전체를 관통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두 챕터를 있는 그대로만 읽겠습니다. 왜 나는 운 컨설팅을 하는가? 운 컨설턴트, 저의 직업입니다. 제가 하는 일은 다른 사람의 소원을 이루어주고 세상을 행복하게 하는 것입니다. 하루도 쉬지 않고 치열하게 공부해야 하고 때로는 영혼을 파는 느낌이 들 정도로 에너지를 빼앗기는 일입니다. 남부럽지 않은 집안에서 태어나 소위 명문대를 졸업한 제가 운명학과 인연을 맺은 것은 말 그대로 운명입니다. 어릴 적 할머니 무릎에서 시작한 운명학 공부였지만 업으로 삼기까지는 큰 용기와 결단이 필요했습니다. 부모님의 반대가 만만치 않았으니까요. 제가 운명학을 공부하는 이유는 세상의 이치를 깨닫고 천하의 대세와 인간의 운명을 정확하게 짚어내는 술사가 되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운명학은 유사일에 인간이 겪은 천지 만물의 변화를 체계적으로 설명한 과학의 세계입니다. 내게 만약 천하의 운세를 내다보는 남다른 능력이 있다면 그것은 운명학이라는 과학적인 세계 안에서 이루어질 뿐입니다. 지금까지 저는 동서양에 걸쳐 4만여 명의 운명학적 특징을 분석하고 정리하는 데이터베이스화 작업을 꾸준히 해왔습니다.
동서양의 대표적인 6가지에서 7가지 운명학적 방법으로 검증한 운명 데이터를 분류하고 운의 일관된 법칙을 찾아내는 것이지요. 이 운명 데이터를 통해 내린 일반적이고 귀납적인 결론인 행운의 원리와 기술은 한치의 어긋남도 없습니다. 제가 만난 우리나라 상위 1% 안에 드는 고객 가운데는 천문학적인 돈을 가진 재벌가의 오너, 고위 공직자와 정치인, 유명한 연예인, 스타급 펀드 매니저 등등 이름이 알려진 사람들도 많습니다. 이들 가운데는 불운으로 매우 힘든 시기를 보낸 사람도 있고 로또에 당첨된 사람도 있고 재산을 다 탕진하고 재기에 성공한 사람도 있고 행운이 급상승하며 대박을 터뜨려 돈방석에 앉은 사람도 있습니다. 그동안 컨설팅 결과를 살펴보면 저는 늘 사람들의 행운을 증폭시키고 불운을 막아주는 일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4만여 명의 운명 데이터를 연구하면서 90%의 사람들이 자기 그릇에 반도 채우지 못하고 죽는다는 사실을 깨닫고 많은 안타까움을 느꼈습니다. 동시에 제가 할 일이 무엇인가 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저는 정확한 타이밍을 예측하고 자신의 운에 맞는 방법을 동원한다면 운을 관리할 수 있다는 사실을 여러 사람들에게 알리고 싶답니다. 예를 들어 5천만 원을 벌 사람에게 2억 원을 벌도록 조언을 하고 1억 원의 손실이 있을 사람에게 수백만 원의 손해에 그치게 하는 일 말입니다. 그리고 좀 더 본질적으로 행운의 그릇을 키울 수 있는 방법, 즉 마음 공부를 함께 하고 싶다는 생각입니다. 사람들이 각자 자신이 타고난 그릇을 채우지 못하는 이유는 개인마다 다릅니다. 불안, 두려움, 집착 등 부정적인 감정들이 걸림돌이 되지요. 우리는 이성이 아닌 감성으로 판단하면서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특히 결정적인 선택의 순간 어떤 감정 가운데 하나가 발목을 잡아 최대치의 결과가 나오지 못하도록 하는 것을 많이 본답니다. 제가 하는 일은 최선의 전략을 제시하고 전략대로 행할 수 없는 마음의 장애물이 무엇인지 함께 이야기하고 풀어나가는 것입니다. 또 부정적인 감정에 휘둘려 삶 전체에 어두운 그림자가 드리워지지 않도록 예방하는 것도 포함됩니다. 혹시 당신이 지금 어떤 문제로 어려움을 겪고 있다면 그 안을 자세히 들여다보기 바랍니다. 당신은 자신에 대한 믿음 부족, 미래에 대한 막연히 갖는 습관적인 불안, 본래 모습으로는 사랑받지 못할 거라는 두려움, 과거의 경험으로 인한 자존감의 상실 등의 모습에 직면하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지금 당신이 당면한 문제라는 것은 마음의 씨앗이 자라난 것뿐이랍니다. 그것을 깨닫는 순간 이제 당신의 상처받은 마음은 치유되고 부정적인 감정으로부터 자유로워지는 기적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당신을 당신답게 하는 마음 공부가 마음의 변화를 일으키기 때문이지요. 당신의 마음이 변하며 지금까지 꿈꾸지 못했던 행운들이 자연스럽게 찾아올 것입니다. 이것이 운의 원리에 따라 저절로 이루어지는 기적입니다. 자신감은 운명의 심장이다. 두려움과 걱정, 불안에 사로잡히지 않고 자신 있게 살아가기 위한 첫걸음은 무엇일까요? 먼저 자기 자신을 아는 것입니다. 자신에 대해서 안다는 것은 스스로의 내면에 있는 강함과 약함을 발견하는 일이기도 합니다. 강함이 불러올 수 있는 행운을 알아야 믿음을 가질 수 있고, 약함이 불러올 수 있는 실수를 알아야 조심하며 과도한 욕망을 없앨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인생에서 자신이 원하지 않는 일이 끊임없이 일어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것은 스스로에 대해 잘 모르는 것이 너무 많다는 신호로 이해해야 합니다. 스스로 잘 인식하지 못하는 내면의 모습이 불쑥불쑥 얼굴을 내미는 것이지요. 이런 문제들은 진정한 자아를 인식하고 이해하고 사랑할 때 연기처럼 빠르게 인생에서 사라진답니다. 그리고 믿음은 이미 그 안에 불확실성을 내포하고 있음을 이해해야 합니다. 믿음 이면의 의심이 모습을 드러낼 때 우리 마음은 매우 불안정한 상태를 보입니다. 진정한 자신감은 의심의 실체도 함께 이해하는 믿음에서 나오는 것이랍니다. 이처럼 자신감이란 자신을 믿는 것을 넘어 자신을 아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진정으로 자신을 안다는 것, 즉 진정한 자신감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첫째, 당신은 싸우지 않고 소망하는 것을 이룰 자격이 있음을 아는 것입니다. 당신이 행운을 얻을 가치가 있는 사람임을 인식하는 것이지요. 당신은 꼭 피 흘리며 투쟁하지 않고 남을 밟고 서지 않고 다른 많은 것을 포기하지 않아도 자신이 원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답니다. 삶의 전 과정에서 행운이 당신과 늘 함께 할 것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알고 믿는 것이 자신감의 근본입니다. 둘째, 당신의 가치를 남의 평가에 맡기지 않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이 당신에 대해 어떤 평가를 내리든 당신의 운명을 바꾸지는 못합니다. 누구도 당신이 행운을 누릴 만한 자격이 있음을 부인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당신의 자신감은 바로 운명의 심장과도 같습니다. 당신만이 운명의 심장을 겨누는 칼자루를 쥘 수 있다는 사실을 늘 명심하세요. 셋째, 어떤 것도 당신의 가치를 근본적으로 훼손시킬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학벌, 경제력, 사회적 지위 등 수많은 사회적 조건들은 결코 당신의 가치를 낮추는 이유가 될 수 없습니다. 당신의 어떤 결함도 타고난 본연의 가치를 훼손할 수 없다는 의미입니다. 어떤 문제에도 불구하고 당신은 여전히 행운의 주인공이니까요. 미국의 신화학자인 조셉 캠벨은 우리에게 말했습니다. 나를 알고 나를 사랑하다 보면 지금의 나를 넘어설 수 있으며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성장이다. 당신의 삶은 자신감을 무기로 성장해가는 당신의 신화인 것이다. 이는 미국의 철학자인 이자 시인인 랄프 왈도 에머슨이 한 말과도 일맥상통합니다. 스스로에 대한 자신감을 잃으면 온 세상이 나의 적이 된다. 우리가 운명을 이해하고 천명을 깨닫는다는 것은 바로 자신의 내면에 대해 아는 것에서 시작합니다. 자신의 내면을 알고 이해한다는 것이 바로 자신감의 원천이랍니다. 자신감이야말로 운명의 심장이고 천명을 변화시키는 힘입니다. 우리가 이 서윤을 직접 만나서 1시간에 800만 원이나 내고 운 컨설팅을 받을 수 없잖아요. 이 책 한 권 13,000원 정도 합니다. 꼭 사서 한 번 읽고 두 번 읽고 어떤 마음가짐으로 있어야 내가 가진 운을 다 사용하고 갈 수 있는지 공부했으면 참 좋겠습니다. 종자독서 90일은 어른은 어떻게 성장하는가, 그 다음은 나를 아프게 하지 않는다를 읽겠습니다.